1차 함수의 정의역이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치역이 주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양수 A에 대하여 이렇게 그럼 기울기가 양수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 2, 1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그죠? 정의역이. 그 다음에 치역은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여기 1. 그래서 5, 5까지. 그러면은 치역이 5까지니까 정의역, 자, 잘 보세요. 박스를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만족해야 되잖아요. 양수고 이랬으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. 이런 식으로 그려야 되죠. 자, 이렇게 해야지만이 이제 만족하죠. 치역하고. 그래서 여기 이 점, 이 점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점은, 이 좌표는 F 마이너스 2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, 여기는 F1을 대입했을 때 5가 되면 되잖아요. F 마이너스 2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이 되면 되고, F1은 5, 그러면 a 더하기 b는 5 이렇게 됩니다. 빼기를 하게 되면은 자, 3a는 6, a는 2가 됩니다. A가 2가 되면 여기는 b는 3이 되죠. 그럼 a 더하기 b를 구했죠. A 더하기 b는 2 더하기 3은 5가 됩니다.